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던 압타민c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압타민C를 많이 기다렸죠. 저희 병원에서 이제 임상 진행하면서 압타민C를 체험하시고 이런 분들이 언제 나오냐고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게 많이 늦어졌어요. 개별 인정형은 아직 진행 중인데 식처음으로 해가지고 영양제를 빨리 낸다고 했는데 이제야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요 압타민C를 드시면 상당히 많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른 비타민C라든지 다른 치료로는 좀 반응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반적인 비타민C보다 조금 더 좋은 비타민C로 갈아타실 분들은 이 압타민C를 구매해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압타민C는 연구는 저희가 했지만 저희 병원에서 지금 판매는 안 하고요. 이렇게 압타민C가 나온 모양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얀 정제로 나왔고, 저희가 개별 인정 임상 진행할 때랑 비슷한 모양이고요. 보통 하루에 한 알 정도 드시면 되고요. 이게 메가도즈요법도 효과가 있어요. 내가 염증이 심하거나 스테로이드라든지 면역 억제제라든지 이런 걸 써야 되는 이런 질환에 있는 분들은 압타민C가 꽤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현재 바노바기 클리닉에서 판매를 하고 오프라인으로만 판매를 한다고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온라인으로 주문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하지만 바노바기 성형외과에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시면 아마 반 원장님이랑 이왕재 교수님께서 여러분들 잘 안내해 드릴 겁니다. 먹고 많이 건강해지세요. 오늘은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이 압타민c 샘플이랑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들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